아나운서 이금희는 감성적인 아나운서의 대표격입니다. 출연자들과 시청자들의 입장에 서서 그들과 공감하고 함께 소통을 하는 데에 뛰어난 아나운서죠. 그런 이금희 아나운서의 개인적인 생각과 더불어 과거 최대 미스터리 중의 하나인 이금희 아나운서 선배 누구가 굉장히 궁금하네요. 이금희 아나운서는 천구백육십육 년 십이월 십이일 서울에서 태어납니다. 올해 쉰 살이죠. 백육십팔 센티미터, 몸무게는 따로 공개하지 않았지만 과거 몸무게 때문에 논란이 일어나기도 했죠. 동명여자고등학교 졸업, 숙명여자대학교 정치외교학과 학사, 연세대학교 언론홍보대학원 석사, 케이비에스 아나운서 공채 십육 기로 데뷔. 이후 여섯 시내 고향, 국악 한마당, 아침마당, 파워 인터뷰 등 수많은 프로그램을 맡습니다. 그 외에 숙명여자대학교 언론정보학부 겸임 교수로 활동. 케이비에스에서 방송을 진행하는 이금희를 보면 항상 여유로운 마음가짐 덕분에 넉넉한 집안 출신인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가난한 어린 시절을 보냈죠. 이금희 내가 딸만 다섯인 집안의 넷째 딸이에요. 아버지는 말단 경찰 공무원이었고 어머니가 미용, 봉제 등의 여러가지 일로 다섯 딸을 키우셨죠. 아버지 월급이 적었기에 어머니가 온갖 잡일을 마다하지 않았으셨어요. 지금도 손뜨개를 하며 딸들에게 선물도 하기도 하고 일흔이 넘어서도 일을 안 하실 때는 영주 돌리며 불경이라도 읽으세요. 이금희 어머니는 제가 어렸을 땐 끊임없이 일을 하셨어요. 인형 눈을 붙이기도 했고 호반을 뜨개로 덮어선 바닥을 뜨면서 한 켤레에 일 원씩 벌기도 하셨죠. 이금희 아버지는 평범하셨어요. 말단 경찰이었는데 술을 좋아하셨죠. 어릴 때 아버지가 술 드시면 가끔씩 떠먹는 아이스크림을 사오셔서 딸들을 깨우셨죠. 일 년에 한두 차례 있었던 일인데 그때 일이 지금도 기억나요. 이금희 전 유치원도 다니지 못해서 많이 속상했고 초등학교 사 학년 때는 걸스카우트도 하고 싶었는데 결국 하지 못했어요. 당시에 커다란 피아노 학원 가방을 들고 다니던 친구들이 얼마나 부러웠는지. 이금희의 가정 환경이 별로 넉넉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금희는 오히려 이런 부분을 자신의 장점으로 삼습니다. 이금희 전 오히려 제가 가난하게 성장해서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만약 아무런 부족함 없이 자랐다면 어려운 처지에 있는 사람들의 심정이나 갖고 싶은 것을 갖지 못할 때의 안타까움 등을 결코 이해하지 못했을 테니까요. 이금희 저도 어릴 때 연탄을 갈아봤고 딸부잣집에서 아웅다웅하면서 자랐고 새 옷도 정말 입고 싶었는데 삼 년 만에 겨우 한 벌 얻어 입었고 그런 경험이 정말 도움이 많이 돼요. 이금희 동창들은 저를 잘 기억하지 못할 거예요. 워낙 조용한 아이였거든요. 선생님 말씀도 단 한마디도 거역하지 않는 다소곳한 학생이었어요. 좀 답답한 스타일이라고 해야 하나? 그러다가 이금희는 우연히 아나운서에 대한 꿈을 가지게 됩니다. 이금희 초등학교 삼 학년 때 제 친구가 노래를 잘해서 케이비에스에 누가 누가 잘하나란 프로그램에 출연을 했어요. 저는 노래를 못했지만 친구 덕분에 같이 왔죠. 그런데 당시에 어린이 여러분 이리 오세요라고 진행하던 예쁜 언니만 눈에 들어오더군요. 그 모습이 너무 예쁘고 천사 같아서 나도 아나운서가 되고 싶다는 꿈을 꾸게 되었어요. 이후 이금희는 중학교 이 학년 때부터 방송반 활동을 시작했고 고등학교와 대학 때도 교내 방송반 활동을 했으며 케이비에스의 입사시험을 쳤다고 떨어지고 맙니다. 이금희 숙명여대 사 학년 재학 중 케이비에스 아나운서 공채 시험에 떨어졌어요. 당시에 아르바이트 때문에 지방에 있었는데 여관방에서 혼자 펑펑 울었죠. 이금희 이후에 사 개월 정도 케이비에스에서 리포터 활동을 했어요. 그런데 일이 너무 힘들어서 집에만 오면 픽픽 쓰러질 정도여서 부모님이 리포터를 못하게 만류하셨죠. 이후 이금희는 대학 교수의 추천으로 대기업 비서가 됩니다. 이금희 비서로는 약 구 개월간 일했어요. 당시 제가 좀 얼렁뚱땅한 비서였죠. 일도 덤벙대기 일수였는데 그래서인지 주위분들이 잘 챙겨주셨어요. 이금희 사실 비서와 리포터 생활이 저에겐 큰 도움이 되었던 것 같아요. 비서로 일한 덕분에 다른 사람의 심중을 살피는 능력가 생겼고 리포터 생활 덕분에 그들의 고충을 알 수 있었으니까요. 이금희에게는 무엇 하나 버릴 경험이 없었던 것 같네요. 그러다가 이금희는 천구백팔십팔 년 다시 아나운서 시험을 보고 합격해서 천구백팔십구 년 이월 공채 십육 기 아나운서로 데뷔하게 됩니다. 이금희 신입사원 시절에 재기발랄한 아나운서들이 부러웠어요. 특히 정은아 아나운서는 입사한 지 얼마 되지도 않은데 프로그램을 논리적으로 잘 진행하던 모습에 주눅이 들 정도였죠. 참고로 이금희와 정은아는 완전히 정반대의 스타일입니다.
이성벽 정은아와 이금희는 완전히 정반대 스타일이다. 정은아는 이성적이고 이금희는 감성적이다. 나와 같이 진행할 때 내가 눈물을 흘리고 있으면 정은아는 곧바로 정리하고 다음 진행을 하는데 이금희는 같이 울고 있다. 확실히 이성벽 아나운서의 평가가 맞는 것 같습니다. 이금희 이계진 선배님과는 사랑의 리퀘스트를 함께 진행하는데 딸뻘의 보조 작가들에게도 함부로 반말하지 않으세요. 매너짱이시죠. 이금희 또 이성벽 선배님은 방송이 끝나면 셔츠 등판이 흠뻑 젖을 정도로 방송에 몰입을 하세요. 또 송범수 씨는 정말 순수해요. 누구에게나 좋은 사람으로 다가갈 수 있죠. 어쨌든 감성적인 이금희는 정은아에 대하여 열등감을 갖고 있다가 정은아 역시 본인의 감성적인 면을 부러워한다는 사실을 알게 된 후부터 열등의식을 버리게 됩니다. 이금희 그때는 나의 부족한 점만 보였는데 다행히 나는 나라는 걸 일찍 깨달았죠. 또한 여섯 시 내 고향의 팀장이 그녀에게 중요한 깨달음을 줍니다. 이금희 어느 날 문득 저에게 이렇게 말하더군요. 네가 왜 여섯 시 내 고향의 엠씨가 된 줄 알아? 내가 바로 케이비에스에서 가장 촌스러운 아나운서이기 때문이야. 라고요. 이금희 그 말이 저에게 상처가 될 수도 있었지만 오히려 저 자신을 바로 볼 수 있는 계기가 되었어요. 촌스럽다는 말은 부담이 없다는 말이잖아요. 제 자신이 시골 밥상처럼 편하고 부담 없는 존재이라는 사실, 그리고 그것은 어떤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저만의 장점이라는 사실을 깨달은 거죠. 이금희 방송에 대한 지론. 제가 생각할 때 말을 잘 하는 것은 말을 잘 들어주는 거예요. 누구나 본인의 이야기를 하고 싶어 하는데 잘만 들어주기만 해도 의사소통의 절반은 성공한 것 같아요. 특히 저희 엠씨들은 더 그런 역할을 잘 해야 하죠. 이금희 지금은 엄마 같은 사람이 최고로 좋은 엠씨라고 생각해요. 누구나 엄마랑 같이 있으면 편하잖아요. 또 엄마 앞에 서면 자랑하고 싶고 어떤 상처도 다 털어놓을 수 있고요. 엠씨도 엄마처럼 편안하면 출연자들이 좀 더 편안하게 자기 얘기를 할 수 있겠죠. 확실히 이금희는 본인의 강점을 적극 살려서 감성 엠씨로 거듭니다.
아마 이금희처럼 편안하게 출연자들의 마음을 맞춰주는 엠씨가 많이 없을 것 같네요. 이금희 돌이켜보면 여러 번의 실패가 참 고마웠던 것 같아요. 첫 번째 아나운서 시험의 실패나 리포터 생활, 비서 생활을 하면서 눈치도 생기고 리포터들의 고충도 알 수 있게 되었으니까요. 확실히 이금희의 인생은 음미해볼 만하네요. 이금희 제가 아나운서 생활을 하면서 두 가지 큰 일을 겪었어요. 첫 번째는 천구백구십팔 년 일월 아이엠에프 때 금을 모읍시다. 나라를 살립시다라는 방송이었고, 두 번째는 이천 년 팔월 십오일에 남북 이산가족 일 차 상봉 때의 방송이었죠. 둘 다 제가 왜 방송을 하고 있는지를 많이 느끼게 해준 사건들이었어요. 다른 아나운서들은 진행표를 보면서 준비하고 있는데 이금희 아나운서는 구석에서 앉았다 일어났다를 반복하고 있더라. 나는 다리가 아픈 건가, 왜 저러지? 라고 생각을 했는데 알고 보니 테이블 높이에 눈을 맞추는 연습을 하고 있었던 것이었다. 이금희 과거의 토크쇼에 게스트로 출연했을 때 엠씨가 저한테 시선을 안 주더라고요. 저는 얘기하고 싶은 게 있는데 엠씨가 다른 곳을 쳐다보니 이야기하기가 힘들더라고요. 그 경험으로 진행자는 질문 한두 개 놓치더라도 출연자와 시선을 마주치는 것이 더 낫다고 생각하게 되었어요. 실제로 당시 타 방송국 아나운서들은 이산가족들에게 반가우시죠? 기분이 어떠세요? 와 단편적인 질문만 했던 것에 반하여 이금희 아나운서는 이산가족의 눈을 맞추면서 따님과 스무 살에 헤어지셨는데 만나서 무슨 이야기부터 하셨나요? 와 같은 공감 어린 질문을 던집니다. 케이비에스의 이산가족 방송을 더욱더 돋보이게 한 이금희의 인터뷰 실력이었죠. 그러다가 이금희는 프리랜서를 선언하게 됩니다. 이금희 천구백구십구 년에 제가 너무 힘들었어요. 천구백구십팔 년 가을부터 대학원 졸업 논문을 썼고 또 천구백구십구 년 일월부터는 책을 쓰기 시작했어요. 워낙 빡빡한 일정이기에 자주 코피도 흘렸고 결국 천구백구십구 년 여름부터 이천 년 봄까지 저혈압으로 세 번이나 쓰러졌어요. 당시 케이비에스는 이금희를 차장으로 승진시켰기에 이금희의 책임감은 더욱더 막중했습니다. 이금희 새벽부터 자정까지 삼성동 코엑스와 여의도를 오가며 프로그램 세 개를 연달아 찍고 나니 또 쓰러질 수도 있겠다고 겁이 덜컥 나더라고요. 결국 이천 년 팔월 십오일 남북이산가족 이 차 상봉 방송을 계기로 프리랜서 결심을 굳혔어요.
이금희 회사를 그만두고 가장 먼저 헬스클럽에 등록했어요. 그때부터 건강을 챙기기 시작했고 일도 조절할 수 있게 되었죠. 이금희가 프리랜서를 선언했던 것은 단순히 돈 때문만이 아니라 케이비에스가 너무 일을 시킨 것도 없지 않은 것 같네요. 티비엔 명단 공개 이천십사 재산 보도. 이금희 아나운서의 월수입은 약 이천만 원이다. 그 외에 이금희의 강의료와 광고 모델료, 인세 등을 합치면 수입은 더 크다. 원래 아나운서들은 연차에 따라 연봉 삼천만 원 일억 원을 받고 프로그램에 출연하면 약 이만 원 오만 원 정도의 실비를 추가로 더 받습니다. 반면에 연예인들은 약 이백만 원에서 오백만 원의 출연료를 받기 때문에 상대적인 박탈감이 크죠. 이 부분 역시 많은 아나운서들이 프리랜서를 선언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아닌가 합니다. 이금희 연봉 자진 삭감. 그런데 이금희는 돈에는 크게 연연하지 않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천십삼 년에 오랫동안 출연했던 케이비에스 아침마당의 출연료를 자진 삭감하기도 했죠. 방송 관계자 이금희 씨가 친정인 케이비에스 방송국의 어려운 상황을 이해하고 출연료를 자진 삭감했다. 프로그램과 친정에 대한 애정이 남다르기 때문인 것으로 알고 있다. 이금희 내세울 만한 일은 아닌데 비상경영체제로 제작진이 고민하는 것을 옆에서 듣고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고 싶었다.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많지 않다. 겨우 할 수 있는 게 이 정도뿐이다. 사실 이상벽은 방송인 생활을 하면서 스캔들이 많이 터지기도 했습니다. 우선 경향신문에서 일하던 이상벽이 어떻게 방송인이 되었는지가 궁금하네요. 이상벽 신문기자 생활을 오래 하니까 신물이 나더군요. 선배 기자가 내가 방송을 하고 싶으면 십 년만 버텨라라고 충고를 해서 결국 딱 십 년째 되는 날 신문기자를 관뒀습니다. 이상벽 그런 다음에 방송국에 가서 글도 쓰고 조율도 보고 스크립터도 하면서 기회를 노렸죠. 이상벽 기자 생활을 십 년 동안 하면서 소통 능력을 많이 키웠어요. 제가 신문기자 때부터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다 보니 한 시간 정도만 대화하면 대부분 성향이 파악되더라고요. 그 사람의 취향이나 장단점을 파악해서 진행하면 되죠.
결국 이상벽은 어렸을 때부터 장기였던 웅변과 신문기자 시절의 친화력과 사람 파악 능력, 그리고 방송 인력이 대거 필요했던 시대적인 필요성에 의하여 엠씨 자리를 얻게 된 것 같습니다. 이상벽은 방송을 오래 진행하면서 유명 탤런트 못지않은 인기를 누리게 됩니다. 이 덕분에 이상벽 스캔들 역시 여러 차례 발생했죠. 이상벽 가족 이야기와 황혼 이혼. 이상벽의 여러 차례 스캔들을 짚어보기 전에 이상벽 가족 이야기를 좀 더 짚어볼 필요가 있네요. 이상벽 딸 이지연은 케이비에스 이십육 기 공채 아나운서로 일했다는 것은 잘 알려진 사실입니다. 그리고 이상벽 아들 직업은 회계사였습니다. 이상벽 아들이 국제공인회계사 자격시험에 합격하고 삼일회계법인에 입사했어요. 정말 대견하더라고요. 이렇게 어려운 시기에 아이들이 잘 풀리니 저는 정말 행복하죠. 이상벽 나는 자식들에게 현금 인출기 같은 존재였어요. 가족들과 다같이 쇼핑을 가면 아이들은 엄마에게만 붙어 있어요. 그러다가 물건값을 치룰 때가 되면 나에게 와서는 돈 달라고 했죠. 난 마치 걸어다니는 현금 인출기 같았죠. 이 대목에서 알 수 있는 것은 이상벽이 가족들과 많이 친하지는 않다는 점입니다. 아이들은 물론이고 전 부인과도 쇼핑하면서 거리를 두었다는 것을 알 수 있으니까요. 이전 글에서 언급했던 이상벽 이혼 사유가 이해가 되네요. 요즘 황혼 이혼이 많이 문제가 되는데 특히 대화가 없는 부부 사이에서 많이 발생하는 것 같습니다. 이상벽 역시 가족들로부터 소외감을 많이 느꼈던 것 같네요. 아무튼 제일 첫 번째 이상벽 스캔들은 신문기자 시절에 터졌던 이상벽 원미연 스캔들입니다. 이상벽 예전에 원미경이 전성기였을 때 엘모 기자와 연애 중이란 루머가 생겼다. 나는 처음 듣는 얘기였지만 당시 방송국 사람들은 모두 나라고 생각하더라. 이상벽은 훗날 원미경 씨가 다른 남자와 결혼해서 나와의 스캔들은 사라졌지만 지금 돌이켜보면 기분 좋았던 스캔들이다. 또한 이상벽 이금희 스캔들이 터지기도 합니다. 이것은 방송상에서 이상벽 이금희의 호흡이 너무 좋았기 때문인데 이상벽의 방송 지론 역시 조금 문제가 있는 것 같네요. 이상벽 이금희 스캔들 이후 이상벽 정은 아시나 이금희 씨도 최은경 씨만 할 때 저와 함께 방송 프로그램을 했어요. 사실 프로그램에서 더블 엠씨는 시청자들이 봐서 무슨 사이 아닌가라고 의심할 정도로 서로 친해야 해요. 이상벽 그런 의미에서 나와 함께 아침마당을 진행했던 이금희 아나운서는 정말 훌륭한 파트너였어요. 방송을 하다가 제가 딴 길로 갈 것 같으면 저를 다시 제자리에 갖다 놓고 호흡도 잘 조절했고요. 사실 아침마당을 진행하던 이상벽과 이금희 아나운서를 보면 무척 다정하게 보인 것이 사실입니다. 게다가 이금희 선배 아나운서 스캔들 역시 굉장한 주목